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초보 러너도 부상 없이 쉽게 인터벌 러닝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오늘 원래 제가 이 인터벌을 직접 뛰면서 영상을 좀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요. 요즘 낮에는 날씨가 너무 덥고 그리고 밤에 찍자니 러닝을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러닝할 때 좀 방해를 드리면 안 되기 때문에 촬영을 하는데 좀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실내에서 촬영을 하기로 선택을 했고요. 그래서 이렇게 실내에서 제가 좋은 내용들 전달을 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정말 제가 좋은 내용들 준비를 많이 했으니까요. 오늘 영상 기대를 해주시고요. 자, 일단 저는 지금 매주 조깅을 이 일에서 삼 일 정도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인터벌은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그리고 주말마다 엘에스디를 한 번 이렇게 훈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작년에 이 십 킬로미터 기록을 오십육 분에 뛰었고 올해 사십육 분까지 단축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제가 올해 구월에 열리는 이 어스마라톤 십 킬로미터 대회에서 삼십구 분대의 목표를 두고 지금 훈련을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자, 지금부터 인터벌에 대한 모든 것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이제 러닝이 조금 이제 지루하셨던 분들, 그리고 인터벌 러닝을 해보고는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 조금 어려우셨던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될 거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재밌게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인터벌에 대한 편견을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초보자들은 뭐 인터벌 하면 부상 위험이 크다 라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근데 과연 그럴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초보자일수록 조심히 뛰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다치지 않게 알아서 페이스를 조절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칠 정도까지 무리하지 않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또 하나의 편견은 초보자는 인터벌이 도움이 안 된다라는 이야기도 많이 하는데요. 자, 그럼 뭐 초보자들은 매일 조깅만 해야 하는 건가요? 뭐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 생각은 조금 다릅니다. 저는 초보자일수록 이 인터벌을 더 많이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많이 해봤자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니까요. 그 정도로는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초보 러너들도 인터벌 트레이닝, 이 인터벌 러닝이 왜 좋은지 그 인터벌 러닝의 효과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인터벌 러닝이 무엇이냐, 어떤 건지 먼저 이해를 해야 될 텐데요. 인터벌 러닝은 쉽게 생각해서 일정 간격을 두고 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요. 내가 설정해 놓은 일정 거리와 시간, 그 시간 동안은 빠르게 뛰고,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일정 시간이나 거리를 천천히 뛰면서 이 운동과 휴식을 계속 번갈아 가면서 뛰는 것을 이 인터벌 러닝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인터벌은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자, 첫 번째는 일단 파워가 향상됩니다. 내가 평소에 뛰던 것보다 더 빠르게 뛰어야 하기 때문에 내가 그만큼 더 빨리 뛰려면 더 큰 힘을 내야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근력이나 파워가 더 좋아지는 거죠. 그만큼 내가 땅을 더 세게 치고 나가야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인터벌은 또 언제 하면 좋으냐? 내가 이제 더 이상 기록이 좋아지지 않거나 아니면 페이스를 조금 더 향상시키고 싶을 때, 그럴 때 저는 인터벌이 도움이 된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내가, 어, 어느 정도 페이스를 이제 한계를 좀 돌파를 하려면 그 페이스를 내 몸에 좀 입력을 시켜줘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인터벌로 짧게, 짧은 시간은 조금 더 빠르게 뛸 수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 짧은 시간 동안 빠르게 뛰면서 내가 경험해보지 못했던 그 페이스를 내 몸에다가 딱 입력을 시켜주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는 그 페이스에 익숙해지게 계속 만들어주는 거죠. 그러면은 내가 인터벌을 꾸준히 하다 보면은 이제 어느 정도 기본 그 페이스가 조금씩 당겨지게 되겠죠. 그러면 이 초보 러너들은 인터벌을 언제쯤 시작하면 좋을까요? 이것도 좀 많이 질문을 하는데요. 저는 팔 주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보통 팔 주 정도 열심히 유산소 운동, 조깅을 하다 보면은 이제 근지구력도 어느 정도 올라오고 그 다음에 근력도 좋아지게 됩니다. 그럼 그 다음부터는 이제 인터벌이라든지 다양한 훈련들을 이제 적용시켜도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데요. 음. 그래서 자, 우리가 뭐 조깅만 해도 체력이 좋아지고 페이스도 좋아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제 거기서 정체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그럴 때 저는 인터벌을 해주면 그 정체기를 벗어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소개를 해드렸던 그 템포 러닝, 템포 러닝은 보통 삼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계속 빠른 페이스로 달려야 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인터벌보다 더 고통스러운 훈련이 바로 템포 러닝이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저는 초보자가 이 템포 러닝을 먼저 하기보다 인터벌을 저는 먼저 해야 된다고, 어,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요즘 인터벌을 정말 열심히 뛰고 있어요.
그리고 요즘 이제 날씨가 진짜 덥잖아요. 그래서 야외에는 요즘 벌레도 엄청 많고 그러다 보니까 트랙에서 뛰는 게 진짜 좋거든요. 그래서 트랙에서는 인터벌을 하기에 최적의 장소이다 보니까 저는 그냥 뛰지 않고 트랙에서는 꼭 인터벌을 이렇게 뛰어주는 것을 어, 적극적으로 권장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효과. 자, 이 효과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아마 정말 많은 분들이 열심히 이 인터벌을 할 것 같은데요. 바로 다이어트입니다. 네, 인터벌은 다이어트에 좋습니다. 왜 좋을까요? 우리가 빠르게 뛸 때는 이 무산소 운동을 하게 되고 천천히 뛸 때는 유산소 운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인터벌, 인터벌을 하게 되면은 이 두 가지의 에너지 대사를 사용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더 많은 에너지를 쓰게 되고 탄수화물과 지방 모두 다 쓰기 때문에 당연히 다이어트에 좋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이 인터벌에 진짜 숨겨진 효과가 있는데요. 바로 운동 후에도 이 체지방을 연소시킨다는 겁니다. 이것을 우린 전문 용어로 초과 회복이라고 하는데요. 진짜 열심히 뛰고 나서 몸이 회복할 때 체지방을 쓰기 때문에 운동이 끝나고 나서도 체지방을 태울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어떠신가요? 인터벌 러닝 지금 당장 하고 싶지 않으시나요? 자, 인터벌 러닝의 효과는 딱 이 두 가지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어떤 식으로 인터벌 러닝을 하는 것인지 이 프로그램 설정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뭐 유튜브나 인스타에 올라오는 인터벌 러닝의 이 루틴들을 보면 진짜 깜짝 놀랍니다. 막 몇십 세트씩 하고 인터벌만 했는데도 막 십 킬로미터가 넘고 그럽니다. 네, 그런 것들을 우리 초보 러너들이 보고 따라하면 어떻게 될까요? 물론 따라하기도 힘들겠지만 그러다가 다치는 겁니다. 제가 지금 이 인터벌 러닝 프로그램을 설정하는 이 원리에 대해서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리고 이 영상을 보시면 아마 이제 나만의 인터벌 루틴을 만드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초보 러너라면 이렇게 인터벌을 시작을 해야 됩니다. 음. 첫 번째, 거리보다는 시간으로 먼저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 삼십 초를 먼저 빠르게 뛰는 거예요. 그래서 삼십 초를 빨리 뛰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천천히 뛰는데요. 보통 이 휴식 시간과 운동 시간의 이 비율을 일 대 일 혹은 일 대 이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초보 러너라면은 이 운동과 휴식의 비율을 일 대 사 정도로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삼십 초를 뛰고 나서는요, 한 이 분 삼십 초에서 삼 분 정도는 천천히 뛰어야 한다는 거죠.
네, 그러면 그동안 충분히 회복이 되잖아요. 그러면 삼십 초를 더 빨리 뛰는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자, 아, 근데 빨리 뛰면 막 좀 다칠까봐 무서운데요? 이렇게 좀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요. 진짜 아주 조금만 빨리 뛰면 됩니다. 근데 그 아주 조금이라는 그 감이 안 오잖아요. 제가 그 감을 바로 잡을 수 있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어떻게 뛰면 되냐면, 자, 상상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횡단보도를 건너고 있어요. 그런데 신호등에 남은 시간이 딱 십오 초가 남은 겁니다. 근데 빨리 건너야 돼요. 그럼 우리 뛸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게 뛰면 됩니다. 그러면 알아서 자연스럽게 빨리 뛰게 됩니다. 뭐 자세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그냥 그렇게 느낌에, 네, 약간 본능적으로 그렇게 뛰시면 되겠습니다. 어, 우리가 근력 운동 할 때도 삼 세트를 기본으로 하잖아요. 그래서 인터벌 러닝도 이 삼 세트를 기본으로 뛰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세트보다 두 번째 세트에는 뛰는 속도, 빨리 뛰는 속도를 조금씩 더 빠르게 뛰는 겁니다. 네, 그렇게 해도 되고, 그러니까 우리가 근력 운동 할 때도 무게를 조금씩 더 올리는 것처럼 인터벌도 조금씩 조금씩 페이스를 더 빠르게 올리는 거죠. 네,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 훈련 강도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십 퍼센트 정도 늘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속 강도를 올리시면은 네, 부상 위험 없이 인터벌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음, 그래서 내가 어느 정도 한 십 분 정도 이 페이스를 유지할 수 있는 이제 체력이 갖춰졌다. 그러면은 이제 거리로도 인터벌을 해보는 겁니다. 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이제 초급자를 우리가 벗어나서 약간 이제 인터벌 좀 뛸만 하다 할 때, 어, 해보면 좋은 루틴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음, 제가 지난주에 이렇게 루틴을 뛰었는데, 어, 제가 사백 미터 트랙에서 뛰거든요. 근데 이 트랙에서 이렇게 뛰니까 진짜 편하고 진짜 재밌게 러닝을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루틴을 제가 꼭 설명을 드려야겠다 해서 지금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자, 첫 번째는요. 일단은 사백 미터 트랙 기준입니다. 자, 삼백 미터를 빠르게 뜁니다. 그러면은 이제 트랙 중에서 백 미터가 남잖아요. 그럼 이 백 미터를 아주 천천히 뛰는 겁니다. 아니면 그냥 걸어도 됩니다. 그러면 딱 제가 일 분에서 한 일 분 십 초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러면은 일 분에서 일 분 십 초 정도 충분히 휴식을 하고 나서 다시 또 삼백 미터를 뛰는 겁니다. 그러면 한 세트당 딱 한 바퀴가 되잖아요. 이렇게 다섯 세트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총 사백 미터씩 다섯 바퀴, 그럼 이 킬로미터를 이렇게 인터벌을 하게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좀 해보다가 이제 조금 더 이제 할만하다 하면은 이렇게 오 세트를 하고 나서 나중에는 육 세트, 칠 세트, 팔 세트까지 늘려도 되고요. 아니면은 이제 여기서 저 같은 경우에는 뛰는 거리를 줄이고 휴식 시간을 늘려줍니다. 그래서 그 다음 다섯 세트를 또 이백 미터를 빠르게 뛰고 이백 미터를 또 천천히 뛰는 겁니다. 그러면 뛰는 거리는 줄었고 휴식 시간은 늘었기 때문에 내가 조금 더 폭발적으로 인터벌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거를 한 번에 하게 되면 총 열 세트를 하게 되겠죠. 그러면은 네, 총 열 바퀴 사 킬로미터를 인터벌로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번 주에 이렇게 열 세트를 인터벌을 했다. 그럼 다음 주에는 뭐 열한 세트나 아니면 열두 세트 이런 식으로 거리를 조금씩 늘려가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인터벌 러닝을 계속 만들어서 진행을 하면 되겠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매주 인터벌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저는 매주마다 계속 다르게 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훈련 루틴을 정리해서 계속 업데이트하면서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 링크를 제가 공유를 해드릴 건데요. 제가 설명란에 남겨둘 거니까 그 링크 꼭 들어가 보셔서 즐겨찾기 해놓으시고 내가 인터벌을 할 때마다 그 루틴들을 계속 참고를 해보시면은 아마 조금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자, 우리 이제 인터벌 할 때 주의사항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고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터벌 러닝을 하기 전에 당연하지만 준비 운동, 스트레칭 꼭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일 킬로미터에서 이 킬로미터 정도는 꼭 조깅으로 워밍업을 먼저 해주세요. 그리고 첫 번째 세트부터 너무 빠르게 뛰지 마시고요. 처음에는 조금씩 조금씩 빨리 뛰면서 세트별로 점점 점점 속도를 늘려가는 것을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네, 그래야지 부상 위험이 줄어들기 때문이죠. 네, 갑자기 빨리 딱 뛰려고 할 때 햄스트링 같은 데 많이 다치잖아요. 그래서 특히 뭐 야구 선수나 축구 선수들이 햄스트링을 많이 다치는 게 그냥 가만히 있다가 너무 냅다 빨리 뛰어서 그런, 그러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어, 부상을 조심을 하려면 네, 페이스 조절 잘 해야 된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내가 이제 인터벌을 하고 있는데 오늘 내가 뭐 다섯 세트를 하려고 했는데 한 두 번 했더니 너무 힘들고 조금 몸 상태가 좀 안 좋아, 아니면 통증이 좀 있어. 그럴 때는, 어, 이제 무리해서 오 세트 다 채우지 마시고 바로 이제 조깅으로 바꾸거나 아니면 훈련을 중단하는 것을, 어, 좀 권장을 드립니다. 네, 그렇게 하시고 만약에 이제 통증이나 좀 이런 게 몸이 좀 어디가 불편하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제 채널 영상들 보셔야죠. 네, 보강훈련 보시고 테이핑 영상 보셔서 테이핑 붙이고 뛰시면은 조금 더 안정적으로 뛸 수 있으니까, 네, 보강훈련 꼭 틈틈이 해주시고, 네, 테이핑도 같이 하셔서 이 부상 위험을 더욱 낮추면서 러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요즘 이제, 이제 칠월 달이 시작이 됐고 날씨가 정말 덥습니다. 이렇게 더울 때 진짜 수분 섭취 잘 해야 되고요. 정말 부상당하지 않고 건강하게 러닝을 할 수 있게, 어, 잘 이렇게, 어, 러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여름에도 정말 열심히 뛰어서 올해 하반기에 있는 마라톤 대회들, 어, 그 대회들에서 부상 없이 좋은 성적, 좋은 기록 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할 테니까요. 자, 저와 함께 건강하게 그리고 재밌게 러닝하고 싶으시다면 제 채널을 꼭 구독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